이 땅에는 어두 천둥왕, 실로 대단한 자로군. 판다렌이 그의 제국을 전복시키고 이 땅을 숨기지 않았다면 지금 어떻게 되었을지 상상이 되느냐?
놈보다 더한 폭군은 상상이 안 돼요. 한 대륙의 모두를 노예로 만들다니.
강한 자에게 자비란 사치지, 젊은 왕자여. 위대한 제국이 온정으로 이룩된 적은 없었다.
아, 그건 글쎄요. 하지만 그 어떤 나라도 자신의 백성을 짓밟고 오래 가진 못했습니다. 모구는 백성들의 혁명으로 무너졌어요. 그게 천둥왕의 교훈입니다. 그나저나 당신 차례군요.
일국의 왕관을 쓰기에 네가 너무 무른 것은 아닌지 걱정이다. 너희 아버지의 드센 면을 좀 배우는 게 좋겠다.
지금 설교하시는 겁니까? 2살 주제?
용의 나이로 2살이다. 네 차례구나.